일규야, 중국에서 신입 월급이 천사백만 원짜리 직업이 나왔다는데 도대체 무슨 일이야?
어우 카라야, 요즘 중국 AI 시장 완전 불 붙었어. 자율주행, 로봇공학, AI 알고리즘 개발 쪽에서 구인난이 장난이 아닌데 그중에서도 특히 AI 알고리즘 엔지니어 월급이 최고 천사백만 원.
그니까 신입인데 월급이 천사백, 그것도 월급이지?
맞아. 월 칠만 위안, 우리 돈으로 약 천사백만 원. 중국 로봇 기업 유니트리 같은 데서는 이 정도 주면서도 사람 못 구해서 난리야. 박사급 인재의 삼 년 이상 경력도 원하긴 하지만 이 정도 연봉이면 게임 끝이지.
근데 이렇게 인재를 왜 이렇게까지 찾는 거야?
중국 AI 기술이 이제 연구소 단계를 넘어서 산업 현장으로 본격적으로 들어가기 시작했거든. 자율주행, 스마트 조종석, 로봇 모션 제어 같은 분야가 실제 제품으로 나오는 거지.
샤오펑도 나오더라. 육천 명 채용이라던데.
맞아. 샤오펑은 자율주행, 스마트 시스템 전반에서 인재 뽑고 있고 항저우에서는 팔백삼십 개 기업이 무려 이만 천 명 뽑을 예정이래. 절반은 전부 AI 쪽이야.
진짜 에이아이가 세상을 바꾸고 있는 게 실감난다. 근데 일규야, 앞으로 AI 업계에서 진짜 중요한 직업은 뭐가 될까?
크게 세 가지야. 일. 핵심 기술직 알고리즘 엔지니어, 대형 모델 개발자. 이. AI 제품 관리자, 기술과 산업을 동시에 아는 사람. 삼. AI 윤리 보안 전문가, 데이터 유출 막는 보안 전문가. 그리고 좀 더 실무에 가까운 역할로는 데이터 labeler, AI 트레이너도 계속 수요 늘어날 거야.
이야, 지금 코딩 배우고 있는 사람들한테 동기부여 확 되겠다. 우리나라 청년들한테도 기회일 수 있겠네.
그렇지. AI 기술은 국경 없으니까 실력 있으면 중국, 미국, 한국 어디든 기회 열려 있어. 다만 지금이 기회창을 열 타이밍이라는 거지.